지금 XRP 시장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은 단순한 상승이 아닙니다. 하룻밤 사이에 금융 시스템 자체를 바꿔놓을 수준의 대변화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이건 바로 픽스 이론이라고 불리는 개념입니다. 이 이론은 윌 픽스라는 인물이 제시했죠. 그의 인생 스토리만큼이나 이 이론의 구조도 놀라울 정도로 흥미롭습니다. 오늘은 원래 전혀 다른 주제를 준비했지만 그 모든 걸 접고 이 이야기를 그대로 전하려 합니다. 왜냐하면 윌 픽스가 남긴 이론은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XRP를 바라보는 관점 자체를 완전히 뒤집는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그 전에 코왕 구독자는 최신 AI 자동봇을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고 있는데 한 달에 20에서 30% 안정적으로 운영하고 싶으신 분들은 따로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코황 채널의 모든 지표와 AI 봇은 무료이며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윌 픽스는 단순한 암호화폐 팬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27개국에서 보석금 보증회사를 운영했고 여러 보험사를 소유한 실제 비즈니스맨이었습니다. 즉 그는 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리스크와 기회가 어떻게 맞물리는지 실제 시장 안에서 경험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XRP를 말할 때는 팬심이 아니라 글로벌 금융의 작동 원리를 꿰뚫고 한 이야기였습니다. 그의 픽스 이론은 지금까지 우리가 들어왔던 XRP 이야기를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끌어올립니다. 물론 이건 투자 조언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여러분이 생각해왔던 XRP의 가격 잠재력이 완전히 새롭게 보일 겁니다. 윌 픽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소매 투자자들, 즉 일반 투자자들이 XRP를 5달러나 10달러까지는 충분히 끌어올릴 수 있다. 매수세와 기관 자금이 조금만 들어와도 가능한 수준이죠. 하지만 그건 XRP의 진짜 목적이 아닙니다. 이 코인은 처음부터 전 세계 자금 흐름을 이동시키기 위해 설계된 자산이기 때문이죠. 리플이 협업하는 파트너들을 떠올려 보세요. 세계 최대 은행들, 중앙은행, 결제 네트워크들, 이들은 매일 수십억 달러의 가치를 움직입니다. 그리고 XRP는 그 사이에서 브리지 자산, 즉 자금의 윤활유 역할을 합니다. 비트코인은 아무리 유명해도 이런 역할을 수행할 수 없습니다. 구조 자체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이미 10만 달러를 넘었고 XRP는 고작 몇 달러에 머물러 있죠. 여기서 윌 픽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단순한 가격 문제가 아니라 유동성의 구조적 문제다. 리플은 이제 고비를 넘었습니다. 초창기에는 은행과 규제 당국에게 수없이 거절당했지만 지금은 300개가 넘는 대형 금융기관이 리플 네트워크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몇 년 전 법원 자료에 따르면 1700개가 넘는 비밀 계약이 존재했습니다. 그게 몇 년 전이었죠. 지금은 더 많습니다. 이제는 거절 단계를 지나 계약 단계로 넘어왔습니다. 이 단계에서 움직이는 건 수조 달러 단위의 자금입니다. 그리고 이런 세계적 규모의 자금이 블록체인 기반 결제망을 통과하게 될 때 XRP의 가격이 지금처럼 몇 달러 수준일 수는 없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가격이 낮으면 대형 결제를 처리할 때 시장이 흔들립니다. 유동성이 부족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XRP가 제 기능을 수행하려면 가격이 반드시 상승해야 합니다. 윌 픽스는 여기에 픽스가 필요하다고 봤습니다. 즉, 합의된 새로운 고정 가격을 통해 XRP가 새 금융 시스템의 유동성 요구를 충족시켜야 한다는 개념이죠. 이건 선동이 아니라 필요입니다. 수조 달러 규모의 결제를 안정적으로 처리하려면 XRP가 단순히 몇 달러짜리 코인일 수는 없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정확한 가격은 예측할 수 없지만 그 자산이 어떤 위치로 갈지는 예측할 수 있다. 즉, XRP가 글로벌 유동성 브리지 자산으로 자리 잡는 이상 영원히 싸게 머물 수는 없다는 뜻입니다. 윌 픽스는 예시로 XRP의 단가를 25,000달러로 들었습니다. 그게 확정된 예언이 아니라 단지 이 정도 규모가 되어야 시스템이 정상 작동한다는 설명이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최근 IMF와 BIS 내부에서도 XRP가 이미 고가 유동성 자산으로 지정됐다는 언급이 등장했다는 겁니다. 이건 밈코인에서 나올 수 있는 말이 아니라 금융 인프라 자산을 의미하는 언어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인프라를 뒷받침할 규제 환경이 완성되고 있습니다. 이건 암호화폐 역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기관 자금이 주저없이 들어올 수 있는 안전한 틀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이제 시장의 흐름은 단순한 기술 경쟁이 아닙니다. 누가 더 빠르게 이 규제의 틀 안에서 자리를 잡느냐의 싸움입니다. 리플은 이미 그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이야기하는 5달러, 10달러 같은 목표가는 사실 시스템이 요구하는 XRP의 본래 가치와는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XRP의 진짜 가치는 얼마나 많은 글로벌 유동성을 움직이는가에 따라 결정됩니다. 즉, 개인 투자자들의 수요로 도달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환이 완전히 마무리될 때 XRP를 보유한 사람들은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새로운 금융 질서의 핵심 자산을 손에 쥐게 되는 겁니다. 이 자산은 은행 간 결제뿐 아니라 대출, 예치, 담보, 유동성 공급 등 모든 금융 인프라의 중심에 놓이게 될 겁니다. 윌 픽스는 말했습니다. 목표는 단기 차익이 아니다. XRP가 제 역할을 수행하게 두는 것이다. 그 역할이 완전히 작동하면 XRP는 그 기능에 맞는 수준으로 자연스럽게 재평가됩니다. 픽스 이론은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글로벌 유동성 자산이 작동하는 설계도입니다. 즉, XRP의 가격은 투기의 결과가 아니라 시스템의 효율성을 위해 조정될 수밖에 없는 값이라는 뜻이죠. 만약 하루에 1조 달러의 결제가 XRP를 통해 이뤄진다면 5달러짜리 시스템은 너무 비효율적입니다. 하지만 수천 달러라면 완벽히 매끄럽게 돌아갑니다. 이게 바로 revaluation의 핵심입니다.
이건 단순히 은행 간 송금 문제가 아닙니다. 리플의 파트너십과 통합 시스템을 보면 XRP는 이미 대출, 담보, 수익 창출의 기반 자산으로 준비되고 있습니다. 주택담보대출, 자동차 대출, 기업 대출 모두 XRP를 유동성 브리지로 삼는 디지털 결제 구조로 바뀌게 됩니다. 만약 아직도 그런 일이 가능할까라고 생각한다면 기억하세요. XRP는 이미 속도, 비용, 효율, 확장성, 호환성을 다 갖췄습니다. 마지막 퍼즐은 규제 명확성이었고 그 조각이 지금 딱 맞춰지고 있습니다. IMF, BIS, 중앙은행들은 한번 시스템이 정비되면 몇 년씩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즉시 그리고 대규모로 움직입니다. 그 순간이 바로 가격이 현실적으로 재조정되는 시점, 즉 픽스입니다. 그래서 진짜로 XRP의 구조를 이해하는 사람이라면 5달러나 10달러에서 팔 이유가 없습니다. 그건 단기적 움직임일 뿐입니다. 진짜 상승은 투기 세력이 빠져나간 이후에 시작됩니다. 윌픽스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XRP의 가치는 더 많은 사람이 사서 오르는 게 아니라 그 자체가 금융 시스템의 필수 자산이 되는 순간에 오르는 것이다. 이제 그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금은 아무도 모르는 듯 조용하지만 비밀 계약, 테스트 프로그램, 시스템 통합은 이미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세상이 그걸 인식할 때쯤이면 재평가는 이미 끝나 있을 겁니다. 결국 질문은 하나로 귀결됩니다. XRP가 오를까가 아니라 그 상승이 올 때 당신은 들고 있을까? 픽스가 실행되는 순간 가격이 수천 달러든 수만 달러든 그 기회는 뛰어드는 사람의 것이 아니라 미리 준비된 사람의 것이 될 겁니다. 이제 시장의 움직임은 인간의 반응 속도를 완전히 추월했습니다. 뉴스 한 줄, 데이터 하나가 발표되는 순간 가격이 즉각 반응하고 AI는 그 변화를 실시간으로 분석하는 시대가 열린 겁니다. 지금 전 세계 트레이더들이 집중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바로 AI 자동 매매 시스템 때문이죠. AI는 초단위로 시장 데이터를 분석하고 수천 개의 패턴을 학습해 가장 높은 확률의 진입 타이밍을 포착합니다. 특히 XRP처럼 급등과 조정이 반복되는 코인에서는 AI의 반응 속도와 판단력이 인간보다 훨씬 우월합니다. 무엇보다 AI는 감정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두려움도 욕심도 없습니다. 오직 데이터만으로 시장을 해석하고 가장 객관적인 결정을 내립니다. 이제 시장의 승패는 누가 먼저 아느냐가 아니라 누가 더 정확하게 반응하느냐로 갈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AI 자동 매매 시스템은 선택이 아닌 필수 생존 전략이 된 것입니다. 특히 리플처럼 등락폭이 크고 실제 금융 인프라와 직접 연결된 코인은 AI 시스템과 결합될 때 그 효율이 폭발적으로 상승합니다. 이 시스템의 가장 큰 강점은 단 하나, 당신이 잠들어 있는 동안에도 시장을 놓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AI가 24시간 시장을 감시하며 기회를 포착하고 즉시 거래를 실행하죠. 이제 시장의 흐름을 읽는 건 인간의 직감이 아니라 AI의 연산 속도입니다.
데이터가 움직이는 세상, 그 흐름 위에 먼저 올라타야 합니다. 다음 시장의 승자는 차트를 보는 사람이 아니라 AI로 시장의 리듬을 읽는 사람입니다. 매달 20에서 30%의 안정적인 수익률을 목표로 하는 최신 AI 자동매매 시스템을 직접 경험하고 싶다면 유튜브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스마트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뜨고 별다른 수정 없이 그대로 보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PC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신청서가 나오는데 받고 싶은 것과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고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순차적으로 최고 성능 AI 봇을 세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에서는 금전 요구를 일체하지 않으니 안심하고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